아 근데 세찬이가 예전에 주현이한테 택시비 준 적 있다고.
진짜요?
언제?
기억나세요? 저 기억나세요?
언제?
어?
저 기억나세요?
택시비를 줬어?
내가요?
아, 아
네.
야, 너 뭐야?
진짜로?
야!
이게 뭐야?
야, 니 택시비 줬다고?
약간 야, 네 밥값도 없는 애가 누구?
아이.
우와.
아 flirting이야? 뭐야 이거?
언제, 언제?
언제? 아니, 택시비.
얼마? 제가 재수를 할 때 한창 힘들 때 저한테는 저한테는 되게 감동적인 일이었어요.
우와! 아, 어, 진짜 힘들 때 기억. 그러면 이천십삼 년 됐네.
네, 그때쯤에
그죠, 그죠?
십삼 년?
코빅을 보러 갔는데
어, 근데 코믹을 보랐는데 어떻게 같이 내 택시비를 줬죠?
그니까 밥도 먹었어요.
오! 뭐야?
밥도 먹었어요.
오! 뭐야?
야,
야, 이 마음에 들었네.
야!
마음에 들었네.
야!
마음에 들었어.
좋아했, 좋아했네.
야, 이 야!
쟤 너 연기하면서 쟤 찌.
야! 나 아니야!
아니 왜 주현이를 기억을 못해?
그래서요? 엄마.
왜냐면 제 친구가 되게 친해가지고 같이
어.
어, 진짜 친구 누군데요?
코빅 보고 아 친구 누구야?
남자, 여자?
여자요.
여자.
어, 어.
아. 누구야, 누구?
아니라고.
아! 아!
아니라고.
아! 아!
말 걸렸는데?
누구야?
너 말.
아니, 누구야, 누구야, 누구야?
썸 탔었구나.
물어보고 싶긴 해요. 어떤 사이였어요?
야, 누구야? 아, 어떤 사이는 아니고 정말.
아, 왜 이렇게 놀래? 아, 나 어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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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 뭔데?
아, 야, 여자친구 어떻게 쳤다고.
빨리 얘기해봐. 당황해야 돼. 숨 쉬고 숨 쉬고 얘기해. 숨 쉬고.
그러니까 아니 굳이 택시비로 십만 원까지는 안 줘도 되는데.
오, 오, 뭐야?
십만 원?
내가 그 내가, 내가 친구한테 십을 줬어?
야, 너도 쓸 거 없는데 무슨 십만 원.
네, 저도 이제 택시 타고 가야 된다고 하니까
어. 진짜?
아.
이렇게 십만 원을 주시더라고요.
야, 그거 예전에.
그 당시에는 진짜 큰 돈인데.
너무 큰 돈이었지. 아, 이건 너무 많다. 이건 괜찮다 하니까 그래, 그럴까? 이러면서.
오만 원만 받았었어요.
아, 진짜.
어, 택시를 줬구나.
아, 그래도 너무 감사했어요.
나 기억나.